예, 연일 수고가 많으십니다. 서울의 집값 상승 전환을 계기로 구일삼 대책이 실패했다, 이런 비판이 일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일 년 된 지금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구일삼 대책은 음, 지난 일 년 동안 상당히 많은 성과를 거뒀습니다. 어, 일단 분양시장에 있어서는, 어, 과거에, 에, 과거에 비해서 실수요자가 분양에 에, 당첨되는 비율이, 어, 과거 정부에서는 칠십사 점 이 퍼센트 수준이었었는데 구십칠 점 삼 퍼센트로 이제는 실수요자 중심으로 개편이 되었고, 또 그 일 년 동안 그 서울의 그 아파트값 상승률에 있어서, 어, 마이너스 일 점 이사 퍼센트로, 어, 상당 기간 동안 삼십 주가 넘게 하향되었습니다. 하향 안정화 상태였습니다.
아직 소폭이긴 하지만 서울의 집값 상승세가 삼 개월간 이어지고 있어서 여기에 대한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집값 상승의 주요 원인이 무엇입니까?
어, 저희가 서울의 그 부동산 가격의 상승의 원인들을 면밀하게 본, 어, 결과에 따르면은, 어, 재건축 시장에 있어서의 에, 상승이, 어, 기존 시장의 상승을, 어, 이끌고 있는 것으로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민영, 민간주택에 있어서의 민간 분양시장에 있어서의 분양가 상한제를, 어, 시행하기로, 어, 입법 예고를 한 상태입니다.
그 입법 예고는 지금 절차가 어디까지 진행됐습니까?
음, 입법 예고 기간 동안의 의견 수렴 절차가 지금 다 끝났고요. 어, 곧, 어, 규제개혁 심사 또 법제처 심사를 거쳐서 시월 말쯤이면은 모든 절차가 끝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분양가 상한제에 대해서는 앞에 또 야당 의원님께서는 오히려 집값 상승을 부추긴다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음, 과거에, 예, 과거에 분양가 상한제를 했었던 기간하고 분양가 상한제를 하지 않았었던 기간이 있습니다.
실질적인 기대 효과를 말씀해 주세요.
근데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했던 시기에는 아파트값 상승률이 연평균 영 점 삼칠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하지 않았던 이천십오 년에서 십팔 년까지를 보게 되면은 상승률이 오 점 육칠 퍼센트여서 어, 분양가 상한제를 시행했을 때가 훨씬 더 시장이 안정적이었다고, 어, 결과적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주택시장의 실효성이 있다.
네네.
어, 분양가 상한제 시행을 두고 일부 언론에서는 저 정부 내 경제부처와의 무슨 이견이 있는 것처럼 일부 보도가 있는데 당연히 협의하고 발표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뭐 저기 녹실 회의라든가 부총리 주재 회의를 통해 가지고 분양가 상한제에 대한 정부의 입장을 정리해 오고 있습니다.
혼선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혼선은 불확실성이고 또 시장은 불확실성을 가장 싫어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네네.
아, 저는 정부의 합리적인 정책이 일관되게 추진될 필요가 있고 또 한 목소리로 같이 진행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시월 중에 시행령 개정이 완료가 되는 겁니까?
시행령 개정은 시월 말쯤이면 끝날 것으로 보입니다.
국무회의 의결을 거치는 것이죠?
네네.
그럼 주거정책 심의를 거쳐서 실제적으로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시행하는 시기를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시행령이 개정되고 난 이후에 시장 상황 뭐 이런 것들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어 이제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많은 협의를 하셔야겠죠?
네네. 예.
시장 상황과 또 당과 또 정부 내 여러 가지 협의.
또 주택시장의 상황은 또 봐야 됩니다.
예. 이 정책 효과가 있다고 하지만 또 일부에서는 분양가 상한제가 시행되는 데 가서 여러 가지 저 그 손해와 어려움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꼭 필요한 지역에 제한적으로 정확하게 정책 효과를 볼 수 있게 집행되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거기에 대한 생각은 어떠십니까? 구체적 계획은?
저희가 지정 대상을 선정할 때 있어서는 그 지역의 분양, 어, 그 집값 상승 요인이 있는 것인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 선별적으로 어, 할 생각입니다. 예.
예, 주택시장 안정을 위해서 계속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수도권 광역교통대책의 하나인 gtx-b 노선, 당초 예타가 연내였는데 팔월 이십일로 발표가 됐습니다. 앞당겨진 과정과 배경, 역할은 어떻게 보십니까?
네. 사진에서도 보여주듯이 우리 윤관석 의원님께서 어, 국토위 간사로서 어, 예타가 통과되는 과정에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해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예, 수도권 교통혁명에는 모두가 함께 나서야 합니다. 특히 B노선은 늦게 됐기 때문에 조속한 추진이 꼭 필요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또 중추망 구축도 중요하지만 어, 접근성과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연계 노선의 구축도 필수적이라고 봅니다. 인천 서남부와 서울을 연결하는 제이 경인선 광역철도 사업에도 많은 관심 갖고 어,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어, 시월 중으로 광역교통, 어, 수도권 광역교통 기본 구상을 발표할 때 의원님께서 주신 말씀 참고해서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택시 문제로 여러 가지 진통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사회적 대타기구를 통해서 지난 칠월 십이일 날 택시 월급제 도입과 카풀 시간 제한 관련법이 국토교통위 법안 소위를 통과해서 본회의를 의결을 받았습니다. 남은 것은 규제혁신형 플랫폼 택시에 대한 안착도 제도적으로 어, 추진하고 필요하다고 봅니다. 여기에 대한 계획과 현재 진행 상황은 어떻습니까?
어, 카풀 문제로 시작된 택시 혁신의 문제에 있어서는 지난번에 국회에서 어, 우리 윤관석 간사님께서 어, 많은 노력을 해주셔서 택시 월급제 또 카풀 시간 제한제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국회에서 원만하게 법이 어, 합의 처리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이제 남아있는 것은 플랫폼 택시에 있어서 세 가지의 유형을 저희가 어, 제시를 했었는데요. 어, 이것을 담은 법안이 지금 국회에 제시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어, 택시 관련 업체와 전문가들과의 간담회 협의체가 지금 운영 중에 있고요. 전체 회의를 두 번 했고 부분별 간담회도 정상적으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저희가 법안을 어, 시월 중에 제출할 계획인데 국회에서 어, 법안이 통과되도록 해주셔서 어, 우리 택시 산업에 있어서의 혁신과 공유경제의 실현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셨으면 합니다.
예, 국민 교통편을 위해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